정훈씨, 석굴암 와보니까 어때요?
네. 어...
마음이 평안해집니까?
편안하고 죄를 씻어내는 느낌.
어, 알겠어.
딱 걸려있네.
동수씨, 절에 와봤어요? 네, 음. 동수씨 종교 있어요? 네. 종교 뭐예요? 교회. 교회, 기독교. 음. 음, 맛있게 드세요. 네. 역시 맛있게 드세요. 나인씨 맛있게 드세요. 주현씨 공룡 봐요.
아, 고기 아파! 저 고기 아파! 고기가 아프다, 고기. 저기 실제로 움직이면 무섭겠다. 그렇죠, 맞죠? 몰랐네? 오. 와.
It's your love that always gets me back on top. I've been trying to think of all your negatives, but I can't think of one. Then I go and line up all your benefits, and they stretch around the sun. 'Cause I hear music when you're next to me. There's a sweetness in the air I breathe when you put me at ease. Every time you're touching me, it's your love that always gets me back on top.
And it's your love that always makes
아, 장난 아니까 장난 아니야 여기.
나 동, 동수한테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뭐라고 부르는지 자기야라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지? 어?
여왕벌은 오 년 이상 살 수 있다. O X.
맞으면 O, 틀리면 X.
출발.
X 나온다. X 나온다.
여왕벌 오 년 살 수 있다 없다. 있으면 O, 없으면 X. 출발. 오,
사, 삼,
이,
움직여 움직여. 아무도 안 움직여요.
요까이. 정답은
뭐야 갑자기? 쌤 뭐야?
X일까요? O일까요?
에이,
X일까요? O일까요? 정답은 O!
아이 아깝다.
일 점. 우와!
아깝다.
내가 왜 목적이지?
오! 자, 근희 씨 이 점.
아, 시작.
오, 아, 아까워.
아까워라.
아!
아까워.
오,
일 점.
일 점 왔네.
죄송해요.
미숙 씨. 자, 일 점 인정. 잠깐만. 일 점, 이 점. 잠깐만. 우와!
몇 점이야?
왜?
마이너스 일 점.
뭐, 뭐 탈락이야 뭐야 이거?
해주세요.
조금 더 가까이 와요. 준성 씨, 튀김인가 이거 그냥 여기 꼬리. 아, 너무 가깝다.
아, 너무 가깝다.
오케이.
좀 뒤로 가세요. 좀 쉬자.
아까워. 던져. 어, 아, 아까워. 너무 세다. 어, 어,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잠시만, 잠시만. 아, 일 점.
일 점 나와.
자,
너, 정답! 정답!
주현이
정답!
나인이.
겨우.
나인이가 제일 먼저 했어요.
아니, 아니야.
김현재의 아모르 파티.
맞다!
여기네.
그냥 일만 적으면 돼.
아저씨 왜 머리를 감싸고 있어?
아 주현이 그 한가람 반딧불.
주현이. 정답.
정답. 이승의 얘를 떠나요.
정답.
와, 어떻게 하냐.
나는 모르겠다.
어?
나이!
개봉! 개봉!
정답.
와,
남티.
오케이.
오.
하나, 둘, 셋.
아! 나 갈등
말하세요. 바로 말하셔야 돼요.
박상철, 박상철.
땡, 땡, 땡. 하나, 둘, 셋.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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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땡.
나도 귀 아파 죽는 줄 알았다 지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다들 미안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진성! 진성! 뭐야 이거 지금 가지가지하게 하면 뭐야 이거.
나 여기다.
지금 나 갖고 넘은 것 같아 정호 씨가 지금.
나는 한 개 없다. 나이니
나,
하나, 둘, 셋.
그러게.
뭐야 약 올릴 거 뭐야 진짜.
이제 지금 하나, 둘, 셋, 넷. 깍지 돌리게. 하나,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칙인데.
나갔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슛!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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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해먹는 방법을 내가 알려주겠습니다.
동수 씨 오늘 요리 뭔가요?
고기랑 잡채.
어, 예. 어, 예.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이거 많이 먹어.
자, 맛있게 드세요.
그만큼 좋아한다는 증거 아니에요?
그런 씨 금캘 수 있겠어요?
벌써 지금.
종근 씨, 예, 예, 경훈 씨 금캘 수 있어요?
네.
아니에요.
근희 씨, 귀신 나타나면 어떡해?
어.
귀신 나타나면 어떡해?
가요 이거.
아니, 건훈이하고 나는 일갱도 가고 그럼.
어, 팀장님하고 일갱도.
어, 나 일갱도 갈 사람 혹시?
야, 항모쌤도 오케이.
여기 바퀴가 사는데 이 바퀴가 천연기념물이라서 우리가 보존을 해줘야 돼요. 못 들어가요. 아. 여기 바퀴가 사는데 이게 되게 잘 멸종위기 생물이라서.
나 얼굴 안 보이는지 보자. 어, 은희 모자 이렇게 좀 올려. 얼굴 안 보여. 오케이.
예, 여기 있어.
건우 씨 잘 다녀와요.
들어갈 수 있지? 들어가봐 일단. 박진아. 가자, 들어가자. 여기 봐, 봐, 봐봐. 뭐라고 적혀있어? 이따가 우리 단체 사진 찍읍시다. 자, 걸어 들어갑니다. 안에. 보자. 어. 어. 어, 옛날에 이런 꽃도 없었는데.
아, 장미네?
아, 그래요?